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어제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 지난해 자사고 학생 열 명 중에 세 명은 대학을 안 갔다. 어찌됐니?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내용을 보면은요, 어, 전국에 있는 자사고들 전부 다 모아보니까 구천칠백 명 가운데 이천구백 명, 그러니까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친구가 진학을 안 했다. 그런데 저게 아무래도 의학 계열을 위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된다. 뭐 이 정도의 내용이었습니다. 뭐 일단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의학학 계열이 인원이 늘어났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 안 가고 있는 친구도 많겠죠. 그래서 사실, 어, 가고 싶지 않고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한 친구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재밌는 거 말이죠. 저는 이게 충격적이지 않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자사고는요, 열 명 중에 세 명이 대학을 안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열 명 중에 세 명만 가는 자사고가 있다는 겁니다. 어디냐고요? 그냥 바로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바로 상산고입니다. 상산고를 보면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십육 점 일 퍼센트만 대학을 가고요, 육십사 퍼센트는 대학을 안 갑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자사고는 다 이런 거야? 또 이럴 수 있을 텐데요. 반대 케이스 꺼내볼게요. 바로 하나고등학교인데요. 하나고등학교를 보시면 어, 이 학교야말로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 안 가네요. 그쵸? 육십육 점 팔 퍼센트가 진학을 하고요, 삼십삼 점 이 퍼센트가 진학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학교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그 제 와이디티아이 영상을 잘 보신 분이라면 정확하게 아실 수 있겠죠? 맞습니다. 바로 대입 전형에서 이 친구들이, 어, 수시를 선택하느냐 아니면, 어, 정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갈리는 학교들이라는 거죠. 즉 무슨 뜻이냐면 상산고는 가장 정시형인 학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년을 쉬면 내가 수능 공부를 더하면 지금보다 충분히 마음에 드는 학교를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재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고 학생들은요, 완벽한 정시형 학교가 아니라 반대인 수시형 학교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번에 활동으로 안 가면 수능 봐서 이 정도 학교 갈 수 있겠어? 라는 부담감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즉 어떤 말씀을 드리냐라는 거냐면, 자사고 중에 진학률이 낮다라고 하는 것은 수시형 자사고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전국 단위 자사고를 비교해본다 라고 할 때, 어, 얘가 수시형이야 정시형이 알아보시면요, 뭘 본다? 진학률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깨져야 될 생각이 있습니다. 뭐냐면 진학률이 높은 학교는 원래 더 좋은 학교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들여다보니까 좋은 학교일수록 진학률이 나쁠 수도 있겠구나. 이 점을 생각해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분당을 가서요, 분당 중앙고등학교 봤습니다. 야, 벌써 분당 중앙고만 해도요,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아까 얘기했던 열 명 중에 세 명 안 가는 것보다 더 문제입니다. 그러면 사실 자사고보다 얘네가 더 문제인 거잖아요. 그쵸?
어, 이 학교는 나름대로 과학 중점 학교에도 불구하고 어, 수능으로 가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 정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학교보다 분당에서 더 어, 입시에서 뾰족한 학교가 한 군데 더 있죠. 어딜까요? 바로 그쵸, 낙생고등학교입니다. 그러면 낙생고등학교는 몇 명 정도 갈까요? 볼까요? 자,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 가네요. 어마어마하죠. 하나고보다 훨씬 진학을 덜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수능에 자신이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자, 제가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대학을 가기 싫어서 안 가고 못 가서 안 가는 게 아니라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안 간다. 이게 포인트인 겁니다. 즉 무슨 뜻이냐면 진학률이 낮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수시형 자사고일 거고요. 만약에 일반고라면 명문고이며 그 학교는 학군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 동네가 학군지인지 학군지가 아닌지 뭘 보고 판단하시면 더 좋을까요? 네, 진학률을 보시고요. 유명하다는 학교의 진학률이 너무 높다 라고 하면 아, 우리 지역이 학군지가 아닌가 보구나 <laughs> 생각해 보신 것도 씁쓸하지만 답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씁쓸하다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런 입시 형태는요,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공교육 입장에서는 이게 옳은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만약에 교육 정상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분명히 수능으로 대학을 가는 길이 좁아질 겁니다. 그리고 고교학점제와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거는 공교육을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이라는 걸로 들은 적이 있어요. 그렇다면 고교학점제 시기에는 수능이라고 하는 게 위력이 약해지고 축소될 수 있겠네요. 자, 입시라는 거 바르게 항상 바라봐야 됩니다. 항상 바른 입시 안내드리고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